듣고 따라해 보세요.
요즘 김태리 나오는 드라마 봤어? 그거 재미없더라.
어? 나도 봤는데 재밌던데.
요즘 김태리 나오는 드라마 봤어? 그거 재미없더라.
어? 나도 봤는데 재밌던데.
우리 학교 앞에 있는 식당 갈까?
그 식당은 양이 적어서 먹어도 배고프던데.
우리 학교 앞에 있는 식당 갈까?
그 식당은 양이 적어서 먹어도 배고프던데.
사진으로 보면 집이 엄청 커 보여요.
실제로 가봤는데 별로 안 크던데요.
사진으로 보면 집이 엄청 커 보여요.
실제로 가봤는데 별로 안 크던데요.
오늘 학교에서 예나 봤어?
예나? 아까 도서관에 있던데.
오늘 학교에서 예나 봤어?
예나? 아까 도서관에 있던데.
지은 씨는 요즘 왜 연애 안 해요?
네? 지은 씨 아까 남자친구랑 통화하던데요.
지은 씨는 요즘 왜 연애 안 해요?
네? 지은 씨 아까 남자친구랑 통화하던데요.
오늘은 학회 가지 말자.
오늘 우리 교수님이 발표하시던데.
오늘은 학회 가지 말자.
오늘 우리 교수님이 발표하시던데.
언니, 우리 오늘 저녁에 치킨 시켜 먹을까?
아까 엄마가 저녁 준비 다 해놨던데.
언니, 우리 오늘 저녁에 치킨 시켜 먹을까?
아까 엄마가 저녁 준비 다 해놨던데.
우리 오빠 생일 선물로 아이팟 사줄까?
오빠 이미 아이팟 샀던데.
우리 오빠 생일 선물로 아이팟 사줄까?
오빠 이미 아이팟 샀던데.
우리 오늘 백화점 가자.
어? 백화점은 월요일에 보통 휴무던데.
우리 오늘 백화점 가자.
어? 백화점은 월요일에 보통 휴무던데. 영어 뜻을 보고 한국어로 말해 보세요.
요즘 김태리 나오는 드라마 봤어? 그거 재미없더라.
어? 나도 봤는데 재밌던데.
우리 학교 앞에 있는 식당 갈까?
그 식당은 양이 적어서 먹어도 배고프던데.
사진으로 보면 집이 엄청 커 보여요.
실제로 가봤는데 별로 안 크던데요.
오늘 학교에서 예나 봤어?
예나? 아까 도서관에 있던데.
지은 씨는 요즘 왜 연애 안 해요?
네? 지훈 씨 아까 남자친구랑 통화하던데요.
오늘은 학회 가지 말자.
오늘 우리 교수님이 발표하시던데.
언니, 우리 오늘 저녁에 치킨 시켜 먹을까?
아까 엄마가 저녁 준비 다 해놨던데.
우리 오빠 생일 선물로 아이팟 사줄까?
오빠 이미 아이팟 샀던데.
우리 오늘 백화점 가자.
어? 백화점은 월요일에 보통 휴무던데.